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겨울인생입니다. 승무패 26회차 분석방송 단통라인부터 잡고 가겠습니다. 1부 시간을 곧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단통 예상 구간 1순위부터 순서대로 방송을 해드릴 거고요. 분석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저는 첫 번째 추천 경기가 펼쳐지는 14번 경기의 뜨거운 현장으로 먼저 가 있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14번 경기는 레알 베티스가 세비야를 베니토 비야마린으로 불러들이는 또 하나의 축구 전쟁이 시작됩니다. 데르비 세비야노, 자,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안달루시아 더비입니다. 자, 이 경기는 정말 선수들의 퀄리티나 현재 상황이나 부상 결장자나 징계 결장자나 아무런 의미가 없겠죠. 안달루시아 더비 자체가 동기부여고 양팀의 빨간색과 초록색 유니폼 자체가 프라이드고 또 하나의 엄청난 동기부여가 됩니다. 라리가 역사에서 가장 악명 높은 더비이자 폭력적인 더비였고요. 물론 오비에도와 히혼의 아스투리아스 더비도 있지만 그 팬들의 폭력성으로는 안달루시아 더비에 견줄 바는 아니겠죠. 1890년에 세비야가 창단되고 17년 뒤에 세비야 지역 두 번째 구단 세비야 발롬피에가 출범을 하게 됩니다. 비교하기가 좀 맞는지 모르겠지만 수원 삼성이 생기고 그리고 수원 FC가 뒤에 창단되듯이 그런 맥락으로 비슷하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비야 발롬피에가 출범하게 된 다음 다시 7년 뒤에 세비야 FC에서 가난한 노동자들의 희노애락을 대변하면서 분리되었던 베티스와 두 번째 구단 세비야 발롬피에가 합병을 하면서 지금의 레알 베티스 발롬피에가 탄생을 하게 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겨울인생이 왜 두 팀의 전력은 제껴두고 양팀의 역사를 말씀드리냐면은 데르비 세비야노, 그러니까 안달루시아 더비가 어떤 것인지 이해를 하셔야 이 승부의 결과값에 가장 근접할 수 있으리라 보여지기 때문입니다. 한일 월드컵이 있던 해였죠. 베니토 비야마린에서는 베티스 팬들이 원정 세비야 팬들을 뚝갑해고 같은 해 라몬 산체스 피스후안에서는 원정팀의 티켓을 구매하려고 대기하고 있던 베티스 팬들이 세비야 팬들에게 똑같이 보복당하고 7년 전 코파델레이에선 라모스 세비야 감독이 물병을 맞고 얻어터지질 않나, 22년에는 관중석에서 쇠파이프를 날려서 세비야 조르단이 린치를 당하질 않나, 이렇듯 데르비 세비야노의 난폭성을 이야기하려면 독자님들과 겨울인생이 밤을 새도 모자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그 부유층, 그러니까 뭐 중산층이라고 봐야 되겠죠. 부유층의 세비야 팬, 그 세빌리스타들의 조롱거리였던 가난한 베티코들에겐 정오의 대상으로 세비야 FC가 낙인이 되었고, 밀레니엄 첫 해에 그 1999년 2000년 시즌이었죠. 세비야가 강등되었을 때는 베티스 팬인 베티코들이 세비야 강등 축하쇼를 벌인 것도, 자, 이 두 팀 사이에 앙금이 어느 정도인지 가늠이 되고도 남을 것입니다. 뭐 상상이 가지 않죠? 상상이 가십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수원 삼성이 지난해 강등되었을 때 뭐 수원 FC가 수원 삼성 강등 축하쇼를 벌이는 뭐 이런 진기한 장면이 벌어졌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만큼 이 양팀의 앙금이 상상 초월이라는 건 이 정도만으로도 충분히 아실 것으로 사료가 됩니다. 자, 하지만 2007년에 세비야의 푸에르타 선수가 경기 도중에 심장마비로 안타깝게 숨지면서 안달루시아 더비가 양팀을 서로 격려하고 화해의 장으로 바뀌고 푸에르타를 기리면서 푸에르타 더비로 불리우게도 됐죠. 그러니까 안달루시아 더비가 한동안은 또 푸에르타 더비로 불렸습니다. 그 내용이 바로 2007년 그 몇 월 경기였는지는 제가 정확히 기억이 나지 않지만 그 푸에르타 선수가 경기 도중에 심장마비로 숨졌고, 이 사건을 계기로 해서 어떻게 보면 푸에르타 선수가 그 죽음으로서 양팀을 화해를 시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안타까운 마음이 아직도 듭니다. 그래서 푸에르타 더비로 불리게도 됐지만 그래도 아직도 데르비 세비야노의 현장의 열기는 그 상상 그 이상입니다. 자, 폭력으로 얼룩졌던 데르비 세비야노의 역사지만 가장 감동적으로 기억나는 건 07-08 시즌의 후반 라운드 경기였을 겁니다. 아마 그 양팀 라인업 모두가 그 안타깝게 먼 길을 떠난 푸에르타 선수의 이름이 선명한 그 유니폼을 입고 경기를 치르던 장면, 양팀 모두가 푸에르타 선수의 이름이 선명한 그 유니폼을 입고 경기를 치렀죠. 관중석에선 베티코와 세빌리스타들이 얼싸안고 춤을 추면서 서로를 응원하고 격려해주던 모습은 축구라는 스포츠만이 만들어낼 수 있는 그 영화 같은 순간으로 기억하고 있는 겨울 인생입니다. 자, 이렇듯이 다가오는 주말 베니토 비야마린의 매치업에서는 그 어떤 분석보다 안달루시아 더비 자체가 양팀 선수들에게 가져다주는 하이 텐션을 이해하시는 게 마킹 구간을 선택하시는데 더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도 기본적인 분석은 해야 할 것 같아서 짧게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레알 베티스는 유로파 컨퍼런스 티켓의 커트라인에 올라있는 6위 소시에다드와 승점이 3점 차고요. 득실 마진은 소시에다드의 10점이나 뒤져 있습니다. 하지만 그 라리가만의 독특한 순위 결정 방식 때문에 베티스는 자력으로 컨퍼런스 티켓을 가져갈 수가 있죠. 자, 양팀이 남은 라운드에서 똑같이 승리들을 챙긴다는 가정 아래에서 보면 전반 라운드 소시에다드 원정에서 베티스는 0대0 무승부를 거두었죠. 자, 36라운드에 다시 후반 라운드가 남아 있습니다. 그러면 그 36라운드에 편성되어 있는 후반 라운드 맞대결에서 소시에다드에게 승리만 거두면 상대 승점이 1승 1무로 4점이 되죠. 그러면 베티스가 자력으로 컨퍼런스 티켓을 거머쥐게 되는 거죠. 자, 득실차가 소시에다드보다 100점이 뒤지더라도 상관이 없는 베티스가 됩니다. 자, 남아있는 대진 일정도 레알 마드리드와 경기도 있고 바르셀로나 경기도 있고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와의 라운드가 남아있는 그 소시에다드보다 베티스가 훨씬 유리한 상황입니다. 베티스는 레알 마드리드와의 경기가 남아있고 다른 경기는 아마 없는 걸로 아는데 정확한 건 아니니까 맹신하지 마시고요. 소시에다드와의 36라운드가 베니토 비야마린에서 치러진다는 점도 주말 데르비 세비야노만 잡아내면 탄탄대로를 걷게 되는 베티스를 예감할 수가 있습니다. 챔피언스 리그도 아니고 유로파 리그도 아니고 고작 컨퍼런스에 베티스가 올인을 하겠냐는 의문을 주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영혼을 팔아서라도 이겨야 되는 라이벌 세비야에게 쪽팔리게도 레알 베티스는 유로파 우승컵이 없다는 거죠. 22-21 시즌에 그 우승 청부사였던 페예그리니 감독님을 모셔오면서 베티스 팬들에게 내걸었던 그 베니토들에게 내걸었던 유럽컵의 우승 시효도 이제 1년밖에 남지 않은 레알 베티스 발롬피에입니다. 자, 이 정도면 주말 안달루시아 더비에 페예그리니 감독님께서 올인할 만한 사연은 충족되었다고 생각되고요. 이날 경기의 향방을 좌지우지할 만한 선수를 꼽으라면 지구에서 유일하게 세비야에서 베티스로 이적하신 귀한 몸 이스코 선수. 이 양팀의 이적 상황은 이루어지지가 않죠. 거의 뭐 그런 역사도 없고요. 근데 세비야에서 베티스로 이적을 한 선수가 있습니다. 이스코 선수. 지금 날아다니고 있는 베티스의 그 세컨 스트라이커라고 보시면 되겠죠. 공격형 미들 자리에 있고요.
자, 아무튼 이스코 선수가 흔들리지 않고 평균 페이스만 유지해준다면 레알 베티스가 유리한 한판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스코에게 세비야가 다소 의도된 압박을 시전한다면 원정팀 세비야가 승리에 더 가까울 거라고 전망을 해보겠습니다. 14번 경기의 겨울인생의 선택은 주중프로토에서 개틀이 된다면 단통 무승부 구간을 갈 거고요. 그리고 주중프로토에서 소기의 목적을 달성해낸다면 깨끗하게 지우는 경기로 배팅을 가져가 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방금 분석방송의 녹화를 마치는 시점에서 베티스의 이스코와 조니 선수가 메디컬 리스트로 올라오네요. 이건 또 뭡니까? 갑자기 또 머리가 아파지기 시작하는 겨울인생입니다. 자, 그런데 중원의 주력 자원이죠. 그러니까 뭐 이스코와 조니 선수 같으면 조니도 미국 국대에서도 그렇고 베티스에도 지난 그 발렌시아전에도 굉장한 활약을 보여줬는데 이스코와 조니 선수가 이 중원의 주력 라인업들이 메디컬 리스트에 등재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현지 배당의 흐름이 한결같이 변화가 없는 걸 보면 일시적인 휴식 차원일 수도 있어 보이고요. 아무튼 안달루시아 더비는 마지막 편 방송에서 정확한 팩트로 다시 한번 재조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초기 예상픽은 변함없이 단통 무승부 구간을 사수해 보겠습니다. 단통 라인부터 잡고 가겠습니다. 일부 시간에 두 번째 추천드리는 10번 경기는 본머스와 브라이튼의 35라운드 일정입니다. 브라이튼은 34라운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비탈리티 스타디움에서의 본머스를 보면 에버튼이 잘 나가던 라떼 시절의 구디슨 파크를 보는 듯 합니다. 올 시즌에 본머스가 비탈리티 스타디움에서 치른 17경기 중에서 패배는 단 5번, 상대 팀들을 보면 역시 후덜덜합니다. 자, 프리미어리그 삼국지를 집필하고 있는 아스날, 리버풀, 맨체스터 시티에게 패했고요. 어쩌면 지금쯤은 4위에 올라 있어야 할 토트넘에게 승리를 내주었고, 마지막 하나의 패배는 울버햄튼이 황희찬, 추나, 네토라는 막강한 스리톱을 가동할 때, 자, 그것도 솔랑키의 선제골로 리드를 하다가 88분에 역전골을 내주고 패했던 경기가 23-24 시즌 본머스가 내주었던 홈 패배의 전부입니다. 자, 본머스가 올 시즌에 보여주고 있는 홈 경기력은 거의 어메이징합니다. 1, 2, 3, 4위는 아니죠. 지금 토트넘이 5위니까 1, 2, 3위에게 패했고 5위 토트넘에게 패했고, 그리고 울버햄튼에게는 리드를 하다가 막판에 역전골을 내주고 패했고, 또 울버햄튼은 그 당시 그 황희찬, 추나, 네토라는 그 막강한 스리톱을 선보이고 있을 때이기 때문에 사실 이 정도만 보더라도 본머스의 홈 경기력은 난공불락이라고 보셔도 무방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반면에 유로파 고시에서 그 AS 로마에게 낙방한 이후로 팀이 가야 할 방향과 정체성을 잃어버린 듯한 브라이튼은 금요일 새벽 4시에 똥줄 타는 맨체스터 시티와 그 33라운드를 치르고 나서 비탈리티로 넘어옵니다. 자, 맨체스터 시티와의 경기를 끝내고 64시간 만에 원정 지옥 비탈리티 스타디움을 찾는 제르비 감독은 본머스를 방문할 때의 승점을 그대로 가지고 돌아갈 것으로 보이고요. 브라이튼의 3선에서 그 부재가 예상되는 램티와 에스투피난의 빠른 발과 빌드업을 그리워만 하게 될 원정 팬들을 상상을 해봅니다. 본머스는 포워드 솔랑케가 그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싸움은 끝나지 않았음을 시위하는 쇼타임이 90분 내내 비탈리티를 함성으로 몰아갈 것 같고요. 본머스 또한 그 목요일 새벽에 울버햄튼과 주중 34라운드 복수전을 치르고 브라이튼을 맞이하기는 하지만 긴 휴식 기간을 보낸 팀들이 체감하는 뭐 휴식일 하루의 차이 뭐 그런 거하고 이 브라이튼의 이틀 반 그리고 본머스의 사흘 반이라는 피지컬 회복 기간의 차이는 각기 뭐 경기 중간중간에 다른 반응 속도를 보이면서 주말 경기를 갈무리할 것으로 전망해 보겠습니다. 브라이튼은 맨체스터 시티와 금요일 날 경기를 치르죠, 새벽에. 그리고 본머스는 목요일 날 새벽에 경기를 치릅니다. 그러니까 브라이튼 같은 경우는 이틀 반 64시간, 그러니까 4시에 경기를 치르니까 6시에 경기가 끝난다 가정하면 64시간 만에 경기를 치르게 되고, 뭐 보따리 사고 씻고 사고 먹고 뭐 이런 시간들을 빼고 나면 브라이튼에게는 사실 피지컬 회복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으면 분명해 보입니다. 그리고 또 그렇게 해서 찾아오는 구장이 또 그 비탈리티 스타디움이라는 것. 예, 본머스에게는 사흘 반이라는 시간, 이 피지컬 회복 지수를 72시간으로 일반적으로 잡고 있거든요. 그러면 본머스 같은 경우는 그 시간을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 있다고 보여지고요. 아무튼 체력적인 이야기가 뭐 6일 쉰 팀과 7일 쉰 팀이 뭐 하루 차이 뭐 이런 부분들은 큰 차이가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은 이틀 반과 사흘 반이라는 차이는 굉장히 크게 보이고요. 또 하필이면 브라이튼은 비탈리티로 원정을 오는 거고, 본머스는 홈에서 좀 더 휴식을 취하면서 브라이튼을 기다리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10번 경기의 선택은 이라올라의 본머스가 승점 3점을 획득하는 쪽으로 배팅 라인을 가져가 볼까 합니다.
26회차에서 단통 라인으로 추천드리는 세 번째 대상 경기는 이번 경기입니다. 뉴캐슬은 34라운드 그리고 셰필드는 35라운드가 되겠죠. 홈팀 뉴캐슬이 17번의 홈경기에서 생산해낸 득점이 43점이라는 걸 상기해 볼 필요가 있는 경기입니다. 한 경기당 평균 2.5골을 상회하는 공격력입니다. 공교롭게도 리그 1, 2, 3, 4위를 달리고 있는 아스날과 리버풀 그리고 맨시티, 애스턴빌라와 똑같은 홈 17경기에서 43득점입니다. 자, 이 시점에서 참 신기합니다. 1, 2, 3, 4위 그리고 뉴캐슬이 이 다섯 팀이 모두 홈 17경기에서 43득점을 기록하고 있는 현재입니다. 자, 반면에 실점 머신 셰필드는 리그 33경기에서 88실점으로 3땡 8땡이군요. <laughs> 상당히 도박적인 셰필드입니다. 자, 리그 100실점의 찬란한 팀 역사를 쓰기 위해서 불철주야 훈련에 매진 중인 셰필드입니다. 평균 실점 2.66골을 38라운드로 대입을 하면 정확히 101골이 나오기 때문에 셰필드가 그 스윈든 타운이 93, 94 시즌에 세운 시즌 100실점의 기록을 경신하는 프리미어리그 역사의 한 페이지에 셰필드라는 이름을 새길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온 것입니다. 자, 놓치면 다시 찾아오기 힘든 게 기회입니다. 셰필드에게 리그 100실점은 넘지 못할 산이 아닙니다. 주중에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그리고 주말에는 뉴캐슬 유나이티드가 셰필드의 역사적인 기록을 도와주리라고 믿습니다. 자, 이번 경기는 뉴캐슬에게는 또 다른 목표가 있는 경기이기도 합니다. 득점왕 경쟁 중인 포워드 이삭과 도움순위 2위에 올라있는 트리피어에게 또 하나의 타이틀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팀 동료들이 몰빵으로 헌신할 걸로 보여지고요. 셰필드와 브라이튼, 뉴캐슬은 이 남아있는 두 번의 홈경기에서 사실상 유로컵 진출에 실패한 올 시즌의 과오를 홈팬들 앞에서 속죄하는 퍼포먼스를 보여주리라 확신을 해봅니다. 이번 경기의 마킹 구간은 최선의 마무리를 선택한 듯한 홈팀 뉴캐슬의 승리 구간으로 담아가 보겠습니다. 이상으로 겨울 인생의 축구 이야기에서 편성해드린 승무패 26회차 일부 시간이었습니다. 독자님들의 건승하시는 26회차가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드리고요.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겨울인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All I've ever wanted was a nice cold me. All I've ever needed was a nice cold me.